소은이 뭐 하고 있어?
<laughs> 양탄자 타고 있어요.
양탄자? 나르는 양탄자야?
어, 양탄자가 그네가 됐어요.
양탄자가 그네가 됐어?
얘는 저 생겨세요. 저는 막 가만히 있어야겠다.
소은이 자스민 공주님이야?
네.
에헤헤헤.
자주 왕국에서 유튜브 왔습니다.
어디 가고 있어요, 공주님?
지금 저 타고 돌아가고 있어요.
저쪽으로 어디로 가고 있는데요?
저의 터 왕국으로 가고 있어요.
소은이 왕국으로 가고 있어요? 음. 언제 도착해요?
어, 왕국을 가려면 인간집에서 왕국으로 가려면 기둥이 유튜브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디즈니 유튜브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네. 자주민 왕국이 터진 곳곳을 가는 중이에요.
소은이 왕국은 아이고 아이고 디즈니 유튜버야?
음, 네.
Oh my god.
음.